아, 여보세요? 너야? 마침 잘 됐다. 그쪽에 전화하려고 하던 참이었거든. 저기, 혹시... <gasps> 제발 제 책의 목숨만은 살려주십시오, 나으리. 그 책은 특자위에서 가져온 귀한 것이라 쇳내로서는 감히 변상도 할 수 없습니다요. 차라리 저를 대신 데려가십시오. 여보세요. 여기서 이야기가 그렇게 흘러가면 안 되지. 대체 이 놀이 언제까지 할 거냐? 어제 돌아다니던 곳에 전부 전화 돌리던 참이었다. 아, 참고로 너한테 전화한 건 하나, 둘, 셋, 일곱 번째던가? 전화 돌린 순서로 네가 한 중간 정도였으니까 그래도 어제는 조금 널널하게 돌아다닌 편이었어. 너랑 만났잖아. 평소보다 시간을 조금 넉넉하게 잡았지. 그러면 네가 부담스럽게 느낄 테니까. 별로 그렇게 만들고 싶은 생각 없었고 책 때문에 전화 돌린 게 아니면 이런 이야기할 생각 없었는걸. 나랑 같이 시간 보낼 때에는 온전히 나한테 집중해줬으면 했고 너에 대한 배려라기보단 사실 나를 위해서야, 이건. 그러니까 너무 부담스럽게도 뭔가 해야겠다고도 생각하지 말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네 시간을 나를 위해 써줬으면 좋겠어. 그럼 바로 그쪽으로 책 가지러 갈 테니까 하는 김에 커피나 한잔 하는 건 어때? 예정에는 없었지만 귀중한 기회를 놓칠 수 없지. 얼굴 보는 김에 잠시 시간 내주면 고맙겠는데?